아, 그래, 그 얘기도 했다. 막 우리 젖꼭지 막 맞추기 얘기하다가 치급이 맞추기 얘기하다가 그러다가 나나 씨가 막 근데 진짜 젖꼭지 뜯어진 사람 있다고 그래가지고 나도 썰 들었다고.
자주 쓸 거면 다듬어 줘야 해.
젖꼭지 뜯어진 사람 있는데 근데 젖꼭지는 뜯기면은 새로 나는 거 아세요? 하면서 막 새로 자라나. 젖꼭지는 여러분 알아요? 여러분 젖꼭지는 그 뜯겨 나가도 새로 돋아남. 핑크색으로 돋아나. 뭐라고? 그러면은
저희 이렇게까지 친해져도
내가 들었던 얘기는 어떤 남자가 뭐 미끄러져가지고 젖꼭지가 쓸려서 이게 똑 하고 떨어져 나갔는데 다시 났다.
고를 권리 보장 좀요.
다시 젖꼭지가 나더라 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한쪽은 갈두고 한쪽은 핑두야? 뭐임? 젖꼭지. <laughs>
리제 뭐야, 너 헛소리야.
어? 아니 그냥 상상을 해본 거지. 이제 궁금하니까.
와, 오늘처럼 지적인 대화는 다시는 없을.
아니, 내가 뭔 말 했는데 여러분 내가 더러운 말 안 했잖아. 몸 재생의 신비, 의학적 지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, 그죠?
저 하나하나가 어메이징하네.
왜 자꾸 내 탓을 하는 거죠?
날 리제님 통해 주세요.
왜 그런 거죠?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. 어?
역시 리제 방에는 이 정도 천박함이 딱 좋아.
아니, 내가 천박함을 한 게 아니라 걔네들이 먼저 말을 했어! 내가 시작한 얘기가 아니라고. 나는 그냥 얘기를 받아쳐줬을 뿐이지. 쟤네들이 먼저 시작했다고. 어? 얘네 둘이서 먼저 시작했다고요. 나는 그걸 받아쳐줬을 뿐이야. 왜 받아치냐고. 니들 형이 1등이잖아.
그걸 먼저 말하셨다고 그거를 곧이곧대로 반응하는 것도 문제 아닐까요?
어?
순수한 애들이 와 신기하게 흐흐 하는 거라고.
내가 먼저 안 했다고. 내가 먼저 안 했다고. 응?
자, 타비는 미끼를 던진 것이고 리제가 미끼를 물어버린 것이에요.
응. 미끼? 미끼였어? 나를 유혹하려면 이런 얘기로 <laughs> 유혹해야 되는 거였어?
지가 즐겨놓고.
<laughs>